Norm.
표준, 기준, 규범.
Standard.
표준, 기준, 수준, 도덕 규범. 일반적인 표준의.
Advertise.
광고하다, 알리다.
Awareness.
의식, 인식.
Concept.
개념, 생각.
Respond.
반응하다, 응답하다.
Credit.
신용, 입금, 학점. 신용하다, 공로를 무엇에게 돌리다.
Poison.
독, 독약, 독을 넣다, 해치다.
Indicate.
나타내다, 가리키다, 암시하다.
Chemical.
화학의, 화학작용의, 화학약품, 화학물질.
Primary.
주요한, 최초의, 초등의, 근본적인.
Essential.
필수의, 중요한, 본질적인.
Opinion.
의견, 견해.
Efficient.
효율적인, 유능한.
Welfare.
복지, 행복.
Eliminate.
없애다, 제거하다, 배제하다.
Locate.
두다, 무엇의 위치를 알아내다.
Invention.
발명, 발명품, 날조.
Ideal.
이상적인, 상상의, 이상, 공상.
Realistic.
현실적인, 사실주의의.
Conclude.
결론을 내리다, 끝내다.
Struggle.
분투하다, 애쓰다, 싸움, 노력.
Unique.
유일한, 독특한.
Proper.
적절한, 올바른.
Appropriate.
적절한, 적합한.
Supplement.
보충하다, 보충물, 추가물.
Trial.
시도, 재판.
Infant.
유아, 젖먹이, 아기.
Run out of.
무엇을 다 써버리다, 무엇을 바닥내다.
Can afford to do.
무엇할 여유가 있다.
Protest.
항의하다, 주장하다.
Organic.
유기의, 생물의, 장기의, 기관의, 유기농의.
Brilliant.
훌륭한, 뛰어난, 눈부신.
Finance.
재정, 재무, 자금, 자금을 대다.
Incredible.
믿을 수 없는, 놀라운, 대단한.
Interest.
관심, 흥미, 이자, 무엇에 관심을 끌다.
Rare.
드문, 희박한.
Employ.
고용하다, 이용하다.
Hire.
고용하다.
Define.
정의하다, 규정하다.
Donate.
기부하다, 기증하다.
Average.
평균, 표준, 평균의.
Gender.
성, 성별.
Invest.
투자하다, 시간, 노력 등을 쏟다.
Previous.
이전의, 먼저의.
Worth.
무엇에 가치가 있는, 무엇할 가치가 있는, 가치.
Alternative.
대안, 양자택일, 대체의, 양자택일의.
Factor.
요인, 요소.
Element.
요소, 성분, 원소, 원리.
Deadly.
치명적인, 극도의, 죽은 듯이, 극도로.